안녕하세요. 라이프 트레이너 생활체육 지도자 마샤입니다. 오늘의 매일 운동은 우리 자세 교정 스쿼트 좀 나가겠습니다. kneeling 스쿼트 백 회, narrow wide 스쿼트 백 개를 아침 저녁으로 꾸준히 해보세요. 자, kneeling 스쿼트는 우리 무릎 관절 약하신 분들이 하시면 좋은 운동입니다. 자, 복근이 탄탄해지고 척추가 강화되고 상하체 모두가 탄탄해지죠? 자, 호흡 마시고 후. 마샤는 필라테스 링을 가지고 하는데 그냥 보통 하실 때는 손을 앞으로 나란히, 양손 나란히 하고 하시면 됩니다. 자, 마시고 후. 꾸준히 꾸준히 해주세요. 자, 어깨에 손을 올리고 하셔도 됩니다. 우리 프론트 스쿼트 할 때처럼 또 앞으로 양손 나란히 자세. 그리고 우리 와이드 스쿼트랑 narrow 스쿼트 자세 교정에 너무 좋죠. 우리 특히 골반 뒤틀리신 분들 이렇게 꾸준히 스쿼트를 생활화 하시면 체형 교정, 자세 교정, 하체 튼튼 다이어트에 너무 좋죠. 마시고 후 넓게 내전근을, 우리 내전근을 강화시키고 또 내전근에 독소가 많죠. 이쪽 Y존 쪽에 독소도 제거되면서 하체 탄탄해지고 미끈하게 다이어트를 할 수가 있죠. 자, 꾸준히 아침 저녁으로 백 회 이어서 백 회, 아니면 힘드신 분들은 한 오십 회 정도 하시면 됩니다. 자, 무릎이 앞꿈치로 안 나오게 해주시고 마시고 후. 자, 호흡 마시고 후. 넓게 내전근 강화 탄탄. 다리 좁게 마시고 후. 꾸준히 꾸준히 하시다 보면 하체가 강화돼서 살이 찌지 않는 체질로 바뀌고 이제 습관화가 되니까 하체의 힘으로 운동을 더 잘할 수가 있게 되죠. 우리 하체가 튼튼해야지 지방을 빨리빨리 연소를 시킵니다. 자, 그러니까 꾸준히 꾸준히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무릎이 안 좋으신 분들은 첫 번째 했던 kneeling 스쿼트를 한 백 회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 마시고 후, 넓게 마시고 후, 다 내려오 좁게 마시고 후. 자, 근육이 사라지면 통증이 시작되죠? 자, 우리 모두 꾸준히 하셔서 건강하게 이쁘게 다이어트를 해요. 화이팅!